얼마 전 방송에서 이상민이 소개팅녀로 등장해 이상민의 도파민을 자극하는 김유리 씨에 대해 우리 대한민국 넘버원 네티즌 수사대들이 나서서 신상 정보를 알아냈는데 그녀가 방송에 출연했던 이유를 알 수가 있었다. 그럼 김유리 씨가 왜 방송에 출연했는지 알아보자. 이상민은 그녀에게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회를 대접하고 싶다며 새벽 네 시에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만나 설레는 모습을 보이면서 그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으나 이상민은 심적으로 굉장한 부담을 가지고 있어 아직은 마음을 열어 새로운 여인에 다가가기 어려웠다며 자신의 연락처를 알려줬지만 그녀에게 문자가 오자 바보처럼 씹었다고 전했다. 그런데 사실 그녀는 현재 제약회사에 다니고 건대 쪽에 거주하는 비연예인 직장인으로 소개됐으나 과거 다양한 방송에 출연 경험이 많은 연예인 지망생으로 미스코리아 대구진 출신이라고 하며 영남대 무용과를 졸업 후 중국 동방항공 승무원으로도 근무하다 그만두고 현재는 온라인에서 파리피플이라는 쇼핑몰을 준비 중이라는 의견이 제시됐는데 그도 그럴 것이 그녀는 이상민과의 소개팅 방송 이후 자신의 소셜미디어의 방송에서 입었던 옷을 소개하는 게시글을 업로드해 많은 누리꾼들은 장사하려고 이상민을 이용한 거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는데 문자를 씹은 건 이상민이고 소개팅도 하고 또 옷도 팔 수 있으면 좋지 아니한가 하는 반응도 있다. 우리 상민 오빠 자신감 있게 접근하셔서 좋은 소식 있었으면 합니다. 상민 오빠 화이팅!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